여러분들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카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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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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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나. 와, 진짜 멋있어졌다. 와, 근데 이 손이 비켜 안 보여. 손이 왜 여기 있지? 그렇게도 맞고 싶니? 야! 야! 아, 하지만 데미지가 너무 약해 보이는걸? 캐로 하기에는 뭔가 <laughs> 이게 손이 좀 그렇다. 이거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카타나가 업데이트 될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자, 먼저 평타부터 좀 써보도록 하죠. 제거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웬만한 무기들은 7방이면은 죽는다. 자, 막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딱 이게 데미지가 코시가 이런 평타 데미지는 다 계산해놓고 넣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스킬 좀 볼게요. 제가 여러 번 써봤는데 이 스킬하고 평타하고 뭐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이 스킬, 이 스킬 찍어버리기, 찍어버리면서 잘 보시면은 이 출혈 데미지가 좀 더 들어가요. 그렇다고 이 출혈 데미지가 막 그렇게 좋은 것까지는 아니고 자기가 6방 먹고 죽었다가 나오네. 그리고 R 스킬, R. 자, 직진해서 그어버리기인데, 그어버리기. 이거는 출혈 데미지 같은 건 없고요. 일직선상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베어버리는 형식입니다. 일단 범위부터 좀 볼게요. 물론 당연히 지금 여기서 쏘면 맞겠죠? 근데 좀 해자스러운지 이쪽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R 스킬. 아, 그렇게 범위가 막 해자스럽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 범위가 너무 협소하거나 너무 넓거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딱 내가 그었을 때 캐릭터가 맞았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데미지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 F 스킬, 원래 이게 아마도 회전 초밥이었는데 지금은 회전 초밥에서 좀 더 빠른 고공 회전 초밥, 고공 회전 초밥. 데미지 역시 예전보다 상당히 늘어난 것 같진 않네. <laughs> 늘어난 것 같진 않고 그냥 속도가 좀 더 빨라졌다. 오, 그리고 여러분 잠깐 뭐야 이거 F 스킬 쓰고 대시가 바로 가능하네? 이 정도 스무스함이면은 뭐 사용할 만 하겠는데 여러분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F 빼고 back, R 쓰고 back, F 빼고 back, R 쓰고 back, E 쓰고 백은 안 되네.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한번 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카타나가 당연히 이 뭐 타키자와나 그리고 긴쿠이를 뭐 이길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이 솔직히 이 긴쿠이의 R 스킬 같은 경우 적들을 주변에 동그라미 치면서 끌어당기는 스킬이잖아요. 그런 거를 좀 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에토 1단계고 좀 싸워보도록 할게요. 그어버리기. 오케이. 와, 여러분들 이게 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컨트롤 하는 게 정말 매끄러워. 아, 앨리스 걸어놨다고? 다 혼자 빡게맸네. 다시 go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 카타나라면은 그거, 오, 여러분들. 와, 와, 매끄러워, 매끄러워. 엄청 매끄러워. 와, 좋아. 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다른 것도 바꿔줬으면은 다시 로구울 떡상할 수 있겠는데요? 컨트롤하는 맛 난다 진짜로. 물론은 뭐 맞추기가 그렇게 쉽진 않지만 여러분들 F하고 E 스킬만, F하고 R 스킬만 잘 써주면은 충분히 이 카타나 하나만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로구울 많이 하신 분들 아시죠? 뭔가 스킬 하나 쓸 때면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더뎌지는 느낌? 그런 게 있는데 이 카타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예, 대시기가 바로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컨트롤이 내 마음대로 진짜 내 손대로 움직일 수 있고요. 마지막 한 번 남은 것 같습니다. 조준해서 천천히 샷, 헤드샷, 그어버리기, 아, 딸려버리기. 오케이. 아, 한 방이 진짜 안 맞네. 이거 한 방만 때리면 되는데. 피가 차잖아 점점. 안돼. 자, 저거 찍어버리기 조심해야 돼. 아, 쟤 피 찬 거 보였다. 한 방이 안 죽는다고 이러면은. 아, 진짜 아깝다. 진짜 개피를 남기고 일단 지긴 졌습니다. 타키 1단계. 4, 3, 2, 1, 고! 뭐야 얘는 또. 일단 한 대 긁혔고요. 타키 1단계도 원거리 스킬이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많이 근접해줘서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 타키가 여러분들 스킬을 쓸 때마다 좀 버벅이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타이밍만 놓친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한 게 아쉽다. 이거 원래 웬만하면 스킬 두 대 맞추면은 살짝 이 주황빛 될 정도로 보여야 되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잘 안 맞습니다. 예, 뭐 작정하고 피한다고 생각하면은 안 맞아줘요. 진짜 이거 내가 하는 입장에서도 점점 어지러워지고 <laughs> 진짜 데미지만 셌다면은 충분히 손 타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지금 2분째 이러고 있는데, 아, 이게 한두 번 긁어가지고는 안 되네. 연속으로 계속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저 스킬 한 대 맞는 거랑 내 두 대 맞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요. 이게 때린다고 해서 그렇게 큰 치명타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아, 열심히 했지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빙쿠 일단 R 스킬 빼고 해보도록 할게요. 정면에서 붙는다면은 뭐 당연히 지겠지만 카타나가 이 정도로 좋아졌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방금도 에토하고 싸우고 타키 1단계하고 싸워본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이 카타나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뭐 데미지도 그렇고요. 그래도 이 컨트롤 자체가 막 매끄럽기 때문에 정말 손 좋으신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뭔가 상대방을 잡으면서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이런 거 한 대 맞으면 빈사 상태라니까?
점점 손에 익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방? 아, 도망간다. 도망가면 안 돼. 이게 스킬 범위가 짧아야지고, 도망가면은 잡질 못해요. 대쉬기 정도의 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은 잡기가 힘듭니다. 일단은 이긴 거라고 보기에도 좀 그래요. 스킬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다른 거 있니? 자, 그 다음은 카지리입니다. 카지리. 에토를 잡기에 굉장히 편한 쿠인캐죠. 5천만원 정도이고, 이게 PVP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진 않습니다. 잘 긁어야 돼. 잘 긁어야 돼. 근데 이거 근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어? 쟤 뭐하냐? 정신 못 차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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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한 방, 한 방. 오, 설마 이기나, 이거? 손에 이거 가니까 괜찮은데, 여러분들? 물론, 뭐야? 이겼네? 이거를. <laughs> 이렇게. 일단은 운 좋게 이겼고, 그 다음은 익사인데, 익사 스킬 다 쓰고 하면은 이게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R 스킬, 뭔가 꽃방울이 터지면서 그걸 맞으면 잠시 스턴에 걸리는데, 그거는 제외를 하고, 그리고 기믹도 제외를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카타나가 익사 기믹을 이길 순 없어요. 아무리 손이 좋다고 해도. 아, 그래도 살짝 좀 힘든데, 한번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움직일 때까지 좀 기다려줄게요. 움직였고, 저거 조심해, 저거 조심하고. 자, 저거만 조심하면 돼. 오, 오, 오케이. 한번 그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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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쓰면 안 돼. 그거 쓰면 안 돼. 하나 빼고 해줘야지. 오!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좀 깎여 있는 상태지만, 그냥 해볼게요. 저 상태에서는 이 친구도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타이밍만 잘 노려본다면은 제가 데미지를 더 효율적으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온다, 온다. 여기까지 오고, R스킬. 아, 범위가 좀만 더 길었다면. 지금이니? 지금이니? 좀 더 침착하게. 지금이니? 스킬 쿨 타임 계속 돌아야지. 이거 타이밍이 안 나오는데? 잡을 타이밍이 계속 흔들어 제끼고 있으니까. 지금이니? 오케이. 아, 지금 흔들죠, 흔들죠? 흔들어 옵니다, 흔들어 옵니다. FR. 어떻게 딜교가 지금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엄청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는 건데요. 아, 이거 한방피다 이제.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그었으면 몰랐는데.
오케이. 그었나? 그었나? 아, 못 그었네. 한번 그었습니다. 한 번 더 그었고, 한 번 더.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뭐야? 와, 이겼다! 나이스! 아, 와, 카타나 여러분들 장난 아니야 지금. 디휴먼 내려와봐. 자, 3, 2, 1, go. 잠깐만, 이거 무섭다. 정신없게 하자. 정신없게 붙어서 정신없게 하자. 오케이. 와, 티휴먼 이거 잠깐 공격할 때 delay 생기거든요? 레이저 포 쏠 때? 그때 후드려 까면 돼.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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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아, 이 스킬 맞췄으면 죽었는데. 자, 와, 이겼습니다. 와, 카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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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나 타나 타나 카타나 타나 대 타나 go go. 자, 마지막으로 카타나 대 카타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왠지 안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 보시면은 서로 스킬 쿨이 비슷하고 맞추기가 <laughs> 굉장히 어려워서 그냥은 안 끝날 것 같다 이거. 일단 한번 제가 그었고요. 자, 서로 한 대 남았습니다 지금. 아! 까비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카타나, 와, 성능이 기본 쿠인케이인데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은 뭐 무조건 뭐 스킬이 이렇게 3개 다 쓰면은 뭐 카타나가 아무리 카타나라도 좀 불리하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앞으로의 로구울 패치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정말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쓰면서 바로 대치기가 가능하게 패치만 전부 이루어져도 로구울을 진짜 따라갈 만한 그런 컨트롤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앞으로 나오기가 힘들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